쿵쿵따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응원단장 주일이와 ktwiz 마스코트 빅입니다. 여러분들께서 ktwiz 굿즈를 신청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공정하게 두 팀을 선발해서 저와 빅이 직접 delivery 서비스를 나갑니다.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가자, 빅과 주일 go go go! 야야, 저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굿즈를 배송할 팬분의 자택입니다. 뭐 깜짝 서프라이즈하게 즐겁게 팬들을 놀래킬게요. 손 세정제를 확실하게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데. 아, 생일이에요?
아, 이거 생일 선물 주려고 산 거라. 네.
우리 표영민 군의 오늘 생일인데 지금 생일 선물을 받을 친구는 지금 제주도에 가 있어요. 제주도에. 자, 우리 빅이 불러주는 노래, 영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영민이를 위한 우리 생일 축하 빅의 댄스. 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영민 생일 축하해. 자, 영민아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건강하게. 이거는 생일 선물이라고 잘 입고 잘 쓰고 나중에 야경에서 봐요. 빅이 좋아, 또리가 좋아? 이거는 빅이 주는 선물이에요. 이게 진짜 순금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요.
건강하시게 잘 다녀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Mission complete. Success. <laughs> 자, 저희가 첫 번째 우리 표영민 군의 집에 ktwiz 굿즈를 배송 완료하고 왔습니다. 우후. 또 표영민 군이 빅의 광팬이래요. 인기? ktwiz 팬분의 집 앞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굿즈 아이싱티라고 하는, 올해 아이싱티가 또 엄청 이쁘게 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surprise delivery 서비스로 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Go go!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어떻게 지금?
자, 친구들은 야구장에서 제가 자주 보던 친구들인데, 아, 오늘 너희들이 이거였구나. 있는 집이네. 마카로니 있는 집은 있는 집이야. 야, 아, 이거 한번 볼까? 이거 한번. 또리 빅, 또리 빅. 지연이랑 원희를 위해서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ktwiz 올해 새로 나온 굿즈를 신청해 주셨어요. 지금 심정이 어때요? <laughs> 자, 빅이 좋아요, 또리가 좋아요?
알았어.
솔직하게 둘 다 좋은데 그 중에 일단 선물을 이렇게 증정을 하고요. 또 빅이 오늘 빅이 때문에 빅이 직접 우리 내가 보기엔 이거 줄 필요가 없겠다.
원이야?
여기 선물 너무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선물 너무 많은데 여기? 오, 이거 보세요. 최강 백호 심쿵대균. 아, 여기 자, 일단 여러분을 위해서 또 우리 빅이 또 준비한 댄스가 있으니까.
어?
자, 준비.
와!
쿵쿵따 쿵쿵따 나나나나 사 나나나나나나나나 사 여기까지. 야구장에 와가지고 너무 열심히 응원한 친구들인데 선수들한테 우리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황재균 선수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야구 잘하세요.
많이 놀랬어 지금. 많이 놀랬어. 우리가 오는데 엄마 아빠는 알고 있었거든. 엄마는 지금 누가 봐도 준비된 화장이야. 자, 우리 신청하게 된 계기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애들이 코로나 때문에 야구장을 못 가서 많이 우울했어요. 선수들도 너무 보고 싶어 해갖고 한번 이 기회에 신청해볼까 했는데 돼서 너무 좋아요.
예전과 다름없이 야구장 매일매일 찾아가서 선수들 이길 수 있도록 화이팅하게 응원할 거고요. 그리고 KT위즈한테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이벤트도 해주시고 개막전에 아이들 뭐 이렇게 좀 지루해하고 야구장 가고 싶어 했는데 이런 이벤트 많이 많이 앞으로도 더 많이 해주셔서 팬들 즐겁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ktwiz 화이팅!
화이팅!
우리 선수들
건강하세요!
많이 힘들었어요, 우리 비. 자, 저희가 우리 ktwiz 팬분들에게 굿즈 선물을 완료했습니다. 항상 빛과 응원단 주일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ktwiz 파이팅!